그러니까 건우 형 한번 기다려보자, 알겠지?
응,
어? 기다려보자, 알겠지?
응, 예찬아!
어? 어? 와, 나은이 진짜 반갑다.
I can do that.
뭐야?
우리 삼촌이 준비한 게임 해야지.
가보자, 얘들아, 우리.
가보자, 가보자. 저쪽으로 가보자.
가보자. 우와.
This is bigger than this one.
아, 이게 더 커?
응.
응.
저희가 오늘 클라이밍을 해보고 싶어서 왔거든요.
네네네.
그러니까 아이들하고도 같이 할 수 있는지.
예.
It's so, so high.
와, 나은이 엄청 잘할 것 같아. 화이팅! 화이팅!
시작.
그렇지?
발 하나씩
네, 쭉 일어서면 손 단다.
잡고.
두 손 모아도 돼요.
Right, right.
그렇지?
Right, right.
자, 많이
많이 올려, 많이 올려!
더 세게, 더 세게 올려.
많이. 자, 오른발 많이 올리자. 오른발 많이.
오른발 쭉 올려, 오른발 쭉.